자, 다음 이십사 번이죠? 어, 이십사 번. 자, 어, these days 요즘에 life is fast. 삶은 빠르다. Learning is fast too. 학습 또한 빠르다. 얘들아, learning, 주영아, ing이 뭐지? 몇 가지?
두 가지.
어, 여기서 동명사 부, 뭐야?
동명사.
어, 동명사죠. 왜? 무슨 자리?
주어.
주어 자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학습은 또한 빠르다. Some teacher gives students only a day to finish report. 어떠한 선생님들이 줍니다. 학생들에게 하루를요. 뭐 하기 위해서? 리포트를 끝마치기 위해서요. 여기서 to finish 밑줄. 지원아, 무슨 용법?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 나오고 to 동사 원형 나왔어. 뭐뭐 하기 위해서 무슨 용법? 어, 부사적 잊지마. 잘 나와요. 자, 끝마치기 위해서요. 그러나 that is easy. 그것은 쉽다. With the computer and internet. 컴퓨터와 인터넷으로요. The student click a few times. 학생들이 클릭해요. 여러 번. To get all the information they need. 그들이 포함하는 정보를 뽑기 위해서요. A few 밑줄. 얘들아, a few는 뜻이 뭐야?
여기.
어, 조금 있는. few는 거의 없는이요. 즉 얘는 긍정이고요. 얘는 부정이에요. 이거 없는이라고 외우시면 안 됩니다. 즉 얘는 no로 해석하세요. 알겠니? 그럼 여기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 나와요? 없는 명사 나와요?
없는.
어, 있는 명사 나와요. 그럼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 명사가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반대로 little은 어떻게 돼요? Little, a little 이렇게 오겠죠? 얘 부정, 얘 긍정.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셀 수 없죠. 그러니까 무슨 명사 나와요? 단수 명사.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는 뭐 다 아니까 쓰지 마세요. 어, 여러 번 있다. 모든 정보를 필요해서 information의 명사 쓰시고요. 뒤에 주어 동사 써보세요. 얘들아, 동사 앞에는 명사가 하나밖에 못 옵니다. 하나 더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무조건 뭐 빠졌다고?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빠진 거고요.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요? S가 V한 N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돼요? 이거는 그들이 필요한 정보를 여러 번 클릭한다. 이렇게 해석하셔야죠. 이해됩니까? 그건 알겠니? 다시 말해, 애들이 이거 해석 잘 못하거든? 거나 주어 동사 앞에 명사가 하나 더 오면 자연스럽게 뭐야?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됐고 주어가 동사는 명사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거나 The man I love is, 그럼 뭐야? 그냥 내가 사랑한 남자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동사 앞에 주어 앞에 명사. 알겠어요? 오케이, 적어두세요. 자, 학생들이 또한 카피하고 paste, 풀칠을 해요. paste는 풀칠하다죠. 뭘? 정보를 그들의 보고서에. 이러한 방식으로 homework은 is finished 밑줄. 숙제가 끝나 끝나게 돼. 얘들아, 끝나 끝나게 돼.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인 거죠. 몇몇 분이네. 역시 few 뒤에 복수명사 같고요. 알겠니? 이해되죠? 처음에 그것은 법에 대항하는 것이었다. Against 밑줄. 얘들아, against는 뜻이 뭐뭐에 대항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거나 그럼 품사로 뭘까, 쟤는? 전치사예요. 그럼 against에 뭐 나와? 명사 나오죠. 뭐뭐에 대항하는 항상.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뭐예요? Against law, 법에 대항합니다. 알겠니? 자, 만약 네가 카피한다면 그것을 그것은 훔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일을요. 그죠? Is stealing 밑줄.
우리 아까 전에 ing 배웠습니다. 동명사, 분사. 여기선 뭐죠? 준, 여기선 뭐야?
동명사요.
오, 그치. 왜? 어, 선생님 be 플러스 ing 진행형 뭐뭐 하는 중이다. 이때 분사라고 하셨잖아요. 그것이 훔치고 있는 중입니까? 말 안 되죠? 주어, 동사, 이거 뭐겠어요? 을를 해석돼요? 안 되죠? 그럼 이거 뭐예요? 보어겠죠. 그것은 훔치는 것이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영작할 때. 알겠습니까? 정리하세요. 자, 두 번째로 학생들이 배울 수 없다 무언가를 뭐에 의해서? 카피하는 것에 의해서. 오케이. 그래서 학생들은 현명할 것이다. Do 해라 너의 소유한 일을. 오케이. 자, 다시 해석합시다. 요즘의 삶은 빠르다. 학습도 빠르다. 또한 어떠한 선생님들은 줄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뭐 하기 위해서요? 리포트를 끝마치기 위해서. 그러나 그것은 쉬워요. 컴퓨터와 인터넷으로. 학생들은 클릭 몇 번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이 복사하고 풀칠을 하죠. 그러한 방식으로 숙제가 끝나게 되고요. 처음에 법에 대항하고 만약 네가 그걸 복사한다면 그것은 훔치는 것이다. 두 번째로 학생들이 배울 수 없어요. 무언가를. 현명해라. 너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오케이. 자, 오른쪽 영작 하시는데요. 뭐뭐 하는 것이다. 영작 뭐 있었어요? 우리 아까 전에? be 플러스? 어, 배웠죠? 어, 해봐.